앙케이트 소환 해보려고요. 아이고, 존나 시끄럽네.
음,
준비하시고, 선배님. 아이고, 사스케 나왔다. 사스케 나왔다! 사스케. 사스케 제발 좋은 것 좀 해라. 아이, 존나 시끄럽네. 자, 나와라. 오성짜리 떴잖아. 좋은 거 나와. 음, 뭐 나오지? 아, 아버지, 어머니 감사합니다.
아니, 없는 사람이지.
내가 이런 거 뜨기를 얼마나 바랬는데. 나무까지 미나토라니. 이건 너무 멋지잖아. 음, 간지 뿜뿜. 이게 그게 없어졌어요. 음, 나루토.
야, 오랜만이다. 오랜만이다, 이거.
이사시부리난다라나.
아, 이거 보이다.
그러면은 두 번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도 한번 해보죠. 이왕 새로 나온 뽑기인데 몇 번 좀 돌려주고 가야지.
뭔지 기억나. 내가 쫓아내, 처음
음, 망했으니까 볼 것도 없고.
음,
이런 염병할 새끼. 상점에서 살 게 있어요. 여기 중에서 겁나게 사고 싶- 아, 맞다. 아이템 안 받았다. 뭐 살지 좀 결정 좀 하고 갈게요. 음, 나루토 이거 마음 속성은 저도 있는 거라서. 유대의 증명. 잠깐만, 이거 우타카타 설마 내가, 내가 아끼는 그 친구. <clears throat> 뭐 사스케 이것도 갖고 싶은데 이건 뭔가 쓰레기일 것 같고, 주고는 나도 있고 사스케도 있고. 가라? 가라 한번 해봐? 어, 가라 한번 오이 좀 한번 좀 보고 갈게요.
마음대로 하세요. 아, 원래, 원래 같은
오,
砂漠層体操。
우리 가라찡,
그렇게 안 되네.
우리 가라찡 멋지게 성장했구나. 자식. 그럼 친구 포인트 그거를 한번 더 뽑아야겠다. 음, 지금 친구 소환을 하지를 않으면은 친구 소환 그게 포인트가 다 최대로 등장해가지고, 최대 돼가지고 못 뽑아요. 알아요. 아, 기대할 것도 없어 이거.
음, 가마.
그, 일단 대단한
어, 가마 뽑았으니까 이제,
얼마든지.
어, 지금 겁나 심각한 게, 한 번 더 뽑고 싶어도 닌자석이 없거든요, 이거. 개 심각해요. 닌자석만 있으면 되는데, 닌자석이 없어. 씨! 이런, 씨.
너 나보다, 나보다 더 생각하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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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겁나 개, 개, 개 노가다인데, 이거.
야, 이제 뭘, 어, 그, 이타치를 할지,
응.
음, 가라를 할지.
애들, 애들, 그냥 미션 다, 네 시 반까지 가야 된다고 했잖아.
그럼, 가라 가자.
뽑았냐?
잤다.
아, 네, 이기, 아니야. 어,
음, 이거 안에 긴급 임무를 확인을.
어, 이거 들, 이번 토요일에 너 놀러 갈 거야?
<laughs> 아, 아, 야, 그러니까 찍지 말라고. 오우, 맨!
야?
오,
어차피
아우, 감사합니다. 어우, 신이시여, 감사합니다.
싫다고 그거
닥쳐.
네가 네가 좋아한다고 해서 좋아하는 건데.
이거는 뭐 스토리가 없나 보네요. 스토리가 있을 줄 알았는데 스토리 전혀 일도 없는 그런 맵입니다. 이 새끼들이. 에이씨, 때려쳐, 씨. 아, 맞다. 그 긴급 임무에서 할 게 또 있었어요. 생각해보니까. 오, 부시노 진파치? 어, 쓰레기.
음, 음, 음,
이건 그냥 A급 깨면은 나와요.
음, 그렇게 아니면
이게 아닌데, 첫 번째 거 어딨냐? 첫 번째 거 어딨냐고, 첫 번째 거 어딨냐고, 첫 번째 거 어디와. 가자. 달리자. 이 무신호 진파치는 뭐 그냥 설명할 거 없어요. 쩌리입니다.
어디
그냥 예토전생돼서 나왔다가 가위랑 카카시 콤보에다가 밀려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개 발리다가 봉인당하죠. 아, 어떻게 A급인데 약점이 되는 속성을 들고 와버렸네. 음, 개 빡겜인데?
네. 이렇게 생각하는데.
이거 그냥 욕 나올 각이고요. 겁나 심각합니다. 얘들아 죽여. 얘들아 여기서 한 놈이라도 잡아준다. 어, 잘했어. 얘들아 여기서 죽으면 니네들은 내가 니네들을 내가 잘못 키웠구나 이 자식들. 너부터 죽자. 안 죽냐? 이 자식이. 근데 이게 중요한 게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. 이런 맵이 세 개가 있어요. 그 말은 닌자도를 한, 한 판에 한 번씩 떠가지고 이, 깬다는 얘기가 되니까 지금 제치한테 뒤졌거든요. 보스한테 얼마나 죽을지 궁금하네요. 보스 망할 새끼.
그렇게
센주 하시라면 저 때리세요. 빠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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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서. 아, 가지, 가지. 아, 그래요. 싫어. 아, 진짜 얘 사정거리 겁나 짧아가지고 아쉽네요. 사정거리만 늘었으면은 겁나 좋거든요. 근데 사정거리가 쓰레기야.
자, 이번, 이번 맵도 죽어요, 무조건. 안 죽으면, 센주 하시라마랑 그 아저씨는 왜 회복 스킬을 가지고 계시지 않으셔가지고 왜 저를 처맞게 하는 걸까요? 음, 개빡치네. 너부터 죽이자. 오케이. 스무스하게 세 번, 세 번, 스무스하게 세 번 뒤지는 걸 예상해봅니다. 그냥 이거는 그냥 초반부터 목둔 진수 천수 날려주고 그냥 뽀갈 내버리는 대가리 뽀갈 내는 클라스.
그래서 아침에 미국
난 뒤졌다니까. 자, 이건 당연히
한 한 말은 마음 터지잖아요.
지도리. 여러분, 여기서 알려드리죠. 착한 말, 고운 말, 바른 말, 고운 말.
그래서 그 대표입니다. 정말 정말 대표이고요.
친구가 알려줘, 친구가 가르쳐줬어요.
어디서 나왔어요?
오, 닌자도 다섯 개. 오, 오, 좋아요. 닌자도 다섯 개. 아이고, 좋아요. 아, 근데 이, 아, 근데 이 염병할 새끼는 안 주네.
아나나나나나.
오성짜리.
그런 걸 또 걔네 집을 못하고 있죠?
여러분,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. 원래 사람들은 다 욕을 하기 마련입니다.
그래서 너무 게임
<laughs> 아, 진짜 웃겨서 방송 못하겠네.
그래서 나랑 나온 거 알아요?
음, 그럼 이번엔 뭘 깨지?
완전히 실수하고 싶기도
닥쳐.
내가 왜 낙제되는지 터뜨렸지. 야, 이것들아, 이거 이 대가리 내놔.
음, 무엇?
뚝배기가 좋다고 대표되니까 알았지. 여기.
여러분, 방금 들으셨어요? 뚝배기.
어, 뚝배기, 뚝배기.
센주 토비라마! 뭐야, 이거?
음, 음, 안 돼.
으흐? 센주 토비라마 쌓아온 것. 뭐야, 이거? 뭐야, 이거, 이 아저씨. 뭐야, 이거? 왜 운드롭 다 돼있어? 여러분, 심, 저 이거 방금 봤거든요? 뭡니까, 얘? 왜 있습니까, 여기?
이게 왜 거기서 나와?
네, 그 상황이에요. 심각해요. 이 형 왜 여기서 나와요?
を出してやろう。水遁水流紅幕。どうだ。
음, 아까 전에 홀수의 돈을 주면서 저 연금카드 뭐야? 어차피 얼마나 뭐
팔아버려야겠다. 쓸모없는 것들. 자, 지라이야 아저씨 나오시고요. 진짜 이 아저씨 이름대로 지라이야.
이거 전화가 근데 전화가 안 돼.
돈 벌어야지. 게임해가지고 돈 벌었죠? 개꿀이죠. 닌자석 이제 한 개만 더 얻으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? 이득을 볼 수가 있어요. 뭐 깰 게 있나 이제 여기? 이 아저씨를 한 번 더 죽여야겠다. <laughs> 미안합니다. 두 번 죽이시네요. 그러니까 빨리 죽이세요. 뭐 카구야를 들고 갈게요. 어차피 제 카구야나 저분의 카구야나 저분의 카구야나 저, 저분의 카구야나 제 카구야나 레벨은 그렇다 치고 공격력은 저분이 더 높았어요. 아, 그렇다 그래요. 네, 아주 좀 꿀꿀 어차피 못 쓰니까 죽이자. 오늘은 그냥 한 방에 없애버려. 안 되잖아. 카구야 죽여버려. 단계 넘어가면서 열, 체력 다 회복시켜버리면 큰일 났어. 체력 만 사백사십오, 아니 만 사백오십오, 개꿀.
끝났어. 참고로 이렇게 때려도 저의 피통을 정말 더럽게 막 때리네요. 기왕이면은 체력이 올, 체력이 올인 상태로 게임을 깨보겠습니다. 어, 너부터 죽인다. 야토가미 공격. 하든 호카쿠노이 아니라 하든 호아웃입니다. 이제 쿠라마 역시 오 분 또 붙으실 건.
음,
괜찮아, 바로 잠시만요. 아, 야, 데미지 오죠.
두 칼럼이
제가 미스시킨 거니. 자, 이번 판에서 이겨야 됩니다. 이번 판에서 못 이기면은, 뭐, 알아서 하라지. 그 말좀 내가 딴가? 잘만 되면 돼. 아, 얘네는 그냥 제가 공격하면은 미석에다 갈리는 것과 같은 공격이기 때문에 그냥 얘네들은 갈아버릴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별거 아니에요. 음, 사정거리만 다 넓으면 다 좋은데 사정거리가 짧은 녀석들이 있어가지고. 좋았어. 역사는 마다라, 패션은 음, 이대 미식하게 음. 너부터 때리자. 아주 어려운 아, 드디어 떴다. 아, 진짜. 이거 하나 돌려고 진짜 이거 내가 던- 던전을 몇 번을 돌면서 수행을 하면서 진짜, 와. 여기서 rank up 안 되면 rank up 안 되지. 이런 씨. rank up도 안 돼.
이분은 이분은 뭐 성경에 있는 뭐? 뭐 이렇게 많이 나와.
진짜 또 받았어. <laughs> 이제 닌자석 오십 개 모았으니까 뽑, 뽑기.
모릅니다. 한번 더 해보겠다.
뽑기. 뽑기 해야 된다고. 놔라 이놈아. 으, 뽑기. 으, 건드리지 마. 이건 건드리면 안 돼. 이거는 신의 내림을 받아야 돼.
댕겨라 쏴라. 쏴라.
댕겨라 쏴라. 다섯 개 안 나오냐? 망했다. 어, 오성짜리 하나 있다. 뭐야 이거? 뭔데? 와, 저기 뽑혀있는 것 중에 뽑혀있는 다 나왔어요. 뽑혀있는 거. <laughs> 여러분, 이제 할 건 뭐예요? 이제 할 건 이제 그냥 레벨업.
레벨업.
여기서 일반 캐릭터, 일 위 시즌 캐릭터, 이거, 이거 나미카제랑 하루노랑 우즈마키랑 우즈, 우치하 사스케랑 다 있어요.
디스.
저는 이제 저는 뭐랄까 뽑을 게 없어요.
만 빨리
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, 네, 이렇게 말해도 돼요. 저는. 네, 저 맞아서 싼 놈이에요. 아, 자, 이제 강화를, 신성한 강화를 시작해볼까요? 지금 롱리가 상태가 좀 안 좋긴 안 좋은데, 제가 롱리가 이게 블레이징까지 있거든요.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이거 말고 또 각성 또 있어요. 각성 또 있다고. 얘는 레벨이 부족하네. 얘 레벨만 딱 올리면 되겠네. 얘 미나토 콜렉션만 몇 개냐? 그냥 재료 볼 것도 없이 올인해버려. 아파.